안녕하십니까, 아담입니다.
카라입니다.
오늘은 프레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사에는 프레첼이라는 동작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프레첼은 제가 처음 배운 프레첼이고 가장 프레첼다운 프레첼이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프레첼의 베이스는 타이타닉입니다. 식스에서 오픈을 하고 seven one에서 남자가 이분의 일 right turn을 하면서 여자 왼쪽 앞으로 갑니다. Seven, one. 이 자세가 프레첼의 특징적인 자세입니다. 제가 특징적인 자세를 좋아하는데요. 특징적인 자세를 알면은 그 다음부터는 그리 어렵지는 않죠. 이 상황에서 inside turn을 하면 됩니다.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왼손이 잡혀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타이타닉 체크이 됩니다.
여자는 좀 불편한 타이타닉이 되겠죠? 타이타닉이니까 right turn을 하시면 됩니다.
식스, 세븐, 원, 투까지 오면은 여자가 갈 데가 앞으로밖에 없죠. 여기서 남자는 elbow lock을 이용해서 pull through로 여자를 리드합니다. 쓰리, 파이브, 식스. 여러분은 지금까지 여러 시간에 걸쳐서 어, 타이타닉에 대해서 배우셨습니다. 타이타닉은 compound movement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변형이 잘 됩니다. 몇몇 가지 조금 더 어려운 타입의 변형은 다음 intermediate level에서 조금 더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ive, six, seven, one, two, three, five, six, seven, one, two, three, five, six, seven.